오늘은 주일 교회 가는 날, 모두 다 모이자 주님께 나와 찬양을 하는 날. 정말 즐거워 친구의 찬양 손뼉을 치면서 목소리.
우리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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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반가워요. 아유, 집에나 있으라고 너무 찌뿌둥하죠? 자, 우리 자리에서 한번 일어나 볼까요? 일어나서 기지개 한번 펴봅시다. 자리에서 일어난 친구들은 두 손을 이렇게 깍지를 끼고 쫙 앞으로 펴주세요. 쫙 앞으로 펴고 이거를 위로, 우와, 위로, 위로 다 했나요? 그러면 왼쪽으로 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반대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우리 친구들 몸이 잘 풀렸나요? 자, 이제 우리 친구들 일어난 김에 그거 찾아봅시다. 그거 있죠? 그거 두 개. 뭔지 알죠? 성경책이랑 헌금을 챙겨와요. 성경책이랑 헌금은 예배 드릴 때 항상 우리가 준비해 가야 되는 거죠? 우리 친구들 일어난 김에 성경책이랑 헌금 찾아봅시다. 다 찾은 친구는 화면은 딱 앞으로, 엉덩이는 의자에 딱 바르게 앉아서 이제부터 전도사님이랑 같이 예배를 드릴 거예요. 우리 예배를 드릴 때 화면에는 전도사님 혼자 나오고 있지만 우리 친구들도 같이 예배를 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화면에 있는 전도사님 막 구경만 하지 말고 찬양은 같이, 전도사님이 기도하면 우리 친구들도 같이 기도하면서 우리 같이 예배를 드려보도록 하겠어요. 자, 유년부 예배 우리 친구들 환영해요, 환영해요 축복하면서 찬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 우리 한 번 더 축복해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축복하고 반갑고 환영해요. 우리 다음으로 승리의 기쁨을 찬양해요. 같이 불러볼까요? 전사님이 율동 많이 틀려도 이해해줘요. 쓱쓱쓱쓱 내 믿음 자라며 높이 높이 승리의 깃발 뚜뚜뚜뚜 승리를 외쳐요. 멀리 멀리 승리의 함성 승리의 기쁨을 함께 찬양해요. 하나님 영광을 함께 찬양해. 와, 쓱쓱쓱쓱 내 믿음 자라며 높이 높이 승리의 깃발 뚜뚜뚜뚜 승리를 외쳐요. 멀리 멀리 다시 한번 쓱쓱쓱쓱 내 믿음 자라며 높이 높이 승리의 깃발 뚜뚜뚜뚜 승리를 외쳐요. 멀리 멀리 승리의 함성 승리의 기쁨을 함께 찬양해요. 하나님 영광을 함께 찬양해. 와, 쓱쓱쓱쓱 내 믿음 자라며 높이 높이 승리의 깃발 뚜뚜뚜뚜 승리를 외쳐요. 멀리 멀리 승리의 함성. 아, 우리 신나게 잘 찬양했나요? 전사님 앉아있는데도 숨이 차네요. 이번에는 우리 주의 길을 따라갑니다. 같이 차분한 마음으로 찬양하겠습니다. 둘, 셋, 넷. 나는 알지 못해도 주님 알고 계셔요. 이 모든 것 주의 사랑 안에 있죠. 나는 보지 못해도 주님 보고 계셔요. 이 모든 것 주의 계획 아래 있죠. 주님만을 나 바라봅니다. 그가 나를 인도하시니 주의 길을 나 따라갑니다. 주님의 뜻을 이룰 때까지. 우리 처음부터 해볼게요. 나는 알지 못해도 주님 알고 계셔요. 이 모든 것 주의 사랑 안에 있죠. 나는 보지 못해도 주님 보고 계셔요. 이 모든 것 주의 계획 아래 있죠. 주님만을 나 바라봅니다. 그가 나를 인도하시니 주의 길을 나 따라갑니다. 주님의 뜻을 이룰 때까지 주님만을 나 바라봅니다. 그가 나를 인도하시니 주의 길을 나 따라갑니다. 주님의 뜻을 이룰 때까지. 아멘. 아, 참 가사가 너무너무 예쁘고 하나님께 곡 기도로 올려드리고 싶은 찬양이었어요. 이제 이 시간에는 사도신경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손 모으고 눈 감고 전사님하고 같이 사도신경 해볼까요? 시작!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헌금 시간이에요. 이렇게 바구니가 준비된 친구들은 헌금을 바구니에 넣어주면 되고요. 바구니가 없어요 하는 친구들은 성경책 맨 앞장을 피고 맨 앞장에 이렇게 넣어주면 돼요. 자, 전사님이랑 같이 찬양하면서 헌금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항상 함께 하시주 주 날개 아래 우리 보호하시주 하나님 나의 보호자 하나님 나의 인도자 주님만이 나의 도움이시주. 아멘.
친구들 다 같이 눈 감고 두 손 모으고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은 종려주일로 예배를 드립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담당하시기 위해 걸어가신 그 길을 기억하며 한 주를 보내게 해주세요. 지금은 코로나로 온 세계와 많은 사람들이 아파하고 있어요. 어서 빨리 코로나가 끝나게 해주시고 모두 건강하게 하셔서 함께 모여서 예배드릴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오늘 말씀 전해주시는 전도사님 함께 해주시고 집에서도 말씀 잘 들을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지금은 성경 찾는 시간이에요. 마가복음 10장 45절 말씀 같이 찾아볼까요? 마가복음 10장 45절 말씀. 신약성경 73페이지에 있네요. 우리 성경책은 앞에 있는 거, 뒤에 있는 거 두 개로 나뉘어진다 그랬어요. 그 중에 뒤에 있는 거 신약성경 73페이지 맨 앞에 마태복음 나오고 마태복음 찾았나요? 마태복음 다음에 있는 마가복음 찾고, 어휴, 마가복음 나왔네요. 마가복음 10장 45절 말씀을 찾아주면 돼요. 우리 친구들은 너무너무 똑똑하고 막 총명한 친구들이기 때문에 이 정도는 누구나 다 찾을 수 있을 거예요. 마가복음 10장 45절 말씀. 전도사님이 겨울성경학교 때 한 얘기 기억하나요? 예수님이 주인공으로 딱 특별하게 등장하는 성경이 4개가 있는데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이었어요. 오늘은 그 중에 마가복음에 있는 예수님 이야기를 볼 거예요. 마가복음 10장 45절 말씀. 신약성경 73페이지. 다 찾은 줄 알고 전사님이랑 같이 친구들이랑 읽어볼게요. 시작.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아멘. 친구들, 오늘은 무슨 날인지 알아요? 바로 일주일에 한 번밖에 없는 날. 맞아요. 일요일, 주일이에요. 그럼 오늘은 무슨 주일인지 아나요? 바로 1년에 딱 한 번밖에 없는 종려주일이라는 주일이에요. 종려주일이 뭐예요? 궁금할 수 있죠? 짠! 이게 바로 종려나무라는 거예요. 우리 요즘에 길가에 보면 벚꽃들이 이렇게 하늘하늘 하늘하늘 예쁘게 피어있는 걸 볼 수 있어요. 우리나라에 벚꽃이 있는 것처럼 이스라엘에는 종려나무가 있는데요. 그 종려나무의 이파리는 요렇게나 특이하게 생겼대요. 와, 되게 크고 좀 특별하게 생겼죠? 그거를 이스라엘 사람들이 막 잡고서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신나게 흔들었대요. 누구를 그렇게 이스라엘 사람들이 환영해 준 거예요. 친구들이 앞에 전도사님이랑 찬양했던 것처럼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찬양했었죠? 이스라엘 사람들도 이 나뭇가지를 잡고 어서 오세요 하고 축하해주고 축복해줬던 거예요. 자기들한테 온 손님이 엄청나게 반가웠었나 봐요. 이 손님이 누구냐면 짜자잔, 바로 오늘의 주인공 예수님이었어요. 예수님이 유월절이 다 되어 예루살렘에 갔을 때 많은 사람들이 신났어요. 예수님 어서 오세요. 예수님 환영해요. 예수님 어서 오세요. 그렇게 외쳤어요. 그러면서 이런 종려나무가지를 손에 쥐고 막 흔들고 자기가 입고 있던 옷도 벗어가지고 길가에 깔아주면서 예수님 어서 오세요 한 거예요. 와, 진짜 진짜 반가웠었나 봐요. 우리는 이 날을 기념해서 종려주일이라고 지키고요. 그리고 종려주일 다음에 일주일 동안은 고난주간이라고 고난주간 기간을 가져요. 그리고 이 일주일이 지난 다음에 다음 주 주일이 되면 부활절이라고 해가지고 지키게 되지요. 지금 전도사님이 많은 이야기를 굉장히 줄여가지고 했는데 이게 무슨 말인지 무슨 이야기인지 차근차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옛날 옛날에 이스라엘의 유월절이 가까이 오고 있을 때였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 유월절이 되면 예루살렘 성전으로 꼭 와야 됐어요. 그러니까 당연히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왔겠죠. 그리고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왔을 때 그 속에는 예수님과 제자들도 있었어요. 예수님과 제자들이 예루살렘 성으로 이렇게 가고 있을 때 그때였었어요. 예수님은 세상의 왕이잖아요. 세상의 왕이니까 당연히 멋있고 큰 말을 타고 이렇게 갈 줄 알았지? 했는데 예수님은 제자들을 불러서 얘기했어요. 얘들아, 우리 저기 가면 조그만한 나귀가 있을 거야. 나귀를 타고 가자 라고 말이에요. 제자들은 예수님이 시킨 대로 조그만한 나귀를 예수님한테 데려왔고 예수님은 그 조그만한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가게 돼요. 아, 참 겸손하시다 예수님. 그쵸? 와, 그리고 예수님이 그렇게 들어가는데 이게 무슨 일이람? 사람들이 예수님 어서 오세요. 예수님 환영해요. 호산나. 예수님 오셔서 너무 좋아요. 라고 맞이해 주는 거예요. 사람들이 저마다 종려나무가지를 손에 들고서 이렇게 환영해 주고 있었어요. 얼마나 열심히 환영했는지 이때 있는 모습을 잘 묘사해가지고 어른들이 찬송가로 만들었는데요. 이건 아직도 부르는 찬양이에요. 전사님이 한번 불러줄게요. 찬송가 141장이에요. 호산나 호산나라고 하는 찬양인데 아직도 사람들이 부르고 있어요. 호산나 호산나 다 노래 부른다. 수많은 아기들이 즐거운 노래로 그 품에 안으시고 복 주신 주님께 온몸과 마음 드려 주 찬양합니다. 이런 찬송가를 아직도 우리는 부르고 있죠. 사람들이 이렇게 신나서 예수님을 환영해 줬대요. 사람들이 정말 예수님을 잘 알아본 것 같아요. 그러나 이 중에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환영해 줬지만 꼭 그 중에 예수님을 싫어하는 사람도 있었어요. 예수님이 하는 일을 방해하고 예수님이 하는 말을 거짓말이라고 하는 예수님 싫어 라고 하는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도 있었지요. 이 사람들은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못 살게 굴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어느 날은 다 같이 모여서 작전회의를 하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골탕 먹일 수 있지? 예수님을 못 살게 굴 수 있지? 괴롭힐 수 있을까? 그렇게 해요. 그 중에 한 명이 생각을 얘기해요. 예수님의 제자 중에 가룟 유다라고 하는 사람이 있다? 우리 그 사람한테 돈을 주는 거야. 그래서 예수님을 팔아넘기게 하는 거지. 그리고 그걸 그대로 가룟 유다한테 얘기해요. 가룟 유다는 들어보고 그래, 내가 예수님 팔아넘겨줄게. 그렇게 약속을 하고 말아요.
이렇게 예수님은 가룟 유다에 의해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한테 넘겨지게 되네요. 이런 작전회의가 진행되고 있을 무렵 한편 예수님과 제자들은 뭐 하고 있었을까요? 예수님이 제자들하고 같이 다 다락방에 모여있네요. 이 다락방에 모여서 예수님은 제자들의 발을 이렇게 다 뽀독뽀독 뽀독뽀독 씻겨주는 거예요. 자, 다음 제자 오세요. 발 뽀독뽀독 뽀독 뽀독 뽀독. 다음 제자 발 뽀독뽀독 뽀독 뽀독 씻겨주고 있었어요. 와, 예수님은 선생님이잖아요. 선생님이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고 있는 거예요. 이게 뭐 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모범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얘들아, 내가 너희들 사랑하는 거 알지? 내가 너희들한테 이렇게 사랑을 베풀어 준 것처럼, 너희들 이렇게 소중히 생각하고 너희들 이렇게 챙겨준 것처럼 너희들도 서로 서로 사랑해줘야 돼. 내가 너희들 챙겨준 것처럼 너희들도 서로를 사랑해주고 이렇게 소중하게 여겨줄 줄 알아야 돼 라고 얘기하시네요. 우와, 그럼 당연히 예수님의 제자인 전도사님도 전도사님의 형아, 누나, 언니, 오빠, 동생, 엄마, 아빠, 할아버지, 할머니, 학원 선생님, 학교 선생님, 어떻게 해야겠어요? 사랑해야겠죠. 우리 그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해 줄 거예요, 전도사님들은. 왜냐하면 전도사님은 예수님의 제자가 되고 싶기 때문이에요. 전도사님은 전도사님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사랑해줘요. 그럼 당연히 우리 유년부 친구들도 거실에 있는 엄마, 아빠, 그리고 옆방에 있는 동생들, 언니, 오빠, 형, 누나들, 친척 누나들, 친구들 다 사랑해 줄 줄 알아야겠죠. 예수님이 이렇게 모범을 보여줬으니까요. 자, 이렇게 발을 다 닦아주신 예수님은 제자들하고 같이 밥을 먹기 시작해요. 사실 이때 예수님은 다 알고 있었어요. 뭘 알고 있었냐고요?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아넘길지 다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제자들한테 얘기해줘요. 얘들아, 너희 중 한 명이 나를 팔 거다. 예수님은 다 알고 있었던 거예요. 그 사람이 예수님을 팔고 나중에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혀서 돌아가실 것까지 말이에요. 밥을 다 먹고 이 얘기를 다 마친 예수님은 제자들하고 같이 기도하러 밖으로 나가게 돼요. 그리고 한참 밖에서 기도를 하고 있는데 아니나 다를까 가룟 유다가 찾아와요. 가룟 유다가 인사하면서 예수님 볼에 입을 맞추자 어디선가 갑자기 군인들이 나타난 거예요. 그래서 군인들이 예수님을 다 이렇게 체포해 가는 거 있죠? 이 군인들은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보낸 군인이었어요. 예수님을 처음부터 괴롭히려고 보낸 군인들이었죠. 이 군인은 예수님을 법정으로 같이 데리고 가게 돼요. 법정에서 예수님을 데려다 놓고 빌라도한테 일르는 거예요. 빌라도, 우린 예수님이 너무너무 싫어. 예수님 벌 받게 해줘. 예수님 벌 받아야 돼. 그래야 우리가 살 수 있을 것 같아. 라고 말해요.
그래서 빌라도가 예수님을 이렇게 보죠. 글쎄, 예수님은 잘못한 게 없는 것 같은데 내가 아무리 봐도 예수님은 죄 지은 게 없어. 얘들아, 예수님 벌 안 받아도 돼. 그러자 그 얘기를 들은 사람들은 더 소리쳐요. 싫어요. 나는 예수님 싫단 말이에요. 예수님 무조건 죄 졌어요. 예수님 벌 받아야 돼요. 그렇게 말이에요. 와, 빌라도는 어떻게 어떻게 하다가 나중에 예수님을 여러 번 채찍으로 때리게 하고 십자가에 못 박히게 해요. 그 십자가를 예수님이 처음에 이렇게 지고 가다가 넘어지고, 지고 가다가 넘어지고 해서 옆에 있는 사람이 대신 들어줘서 겟세마네라고 하는 언덕에다 딱 올려놓고요. 그대로 예수님이 거기에 이렇게 달리게 되세요. 그리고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게 되시지요. 우리 사도신경에도 나와 있죠. 아까 처음에 했던 사도신경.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라고 말이에요. 이렇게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실 때에 마지막으로 한 얘기가 있는데요. 그건 바로 다 이루었다 라고 하는 말이에요. 응? 이상하다? 다 이루어요? 뭘요? 예수님이 뭘 했는데? 뭐 다 이루었는데요? 궁금하죠? 예수님은 자기가 지금 벌을 다 받았다 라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팀을 나눠서 학교에서, 학원에서 혹은 교회에서 친구들하고 피구 해본 적 있나요? 자, 보통 팀을 이렇게 나눠서 처음에 공 누가 가져갈래? 했을 때 이쪽에서 한 명 대표 나오고 이쪽에서 한 명 대표 나오죠? 그래서 둘이서 가위바위보를 해요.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오, 그럼 이쪽 팀이 이겼죠? 그럼 이쪽 대표가 공을 가져가는 거예요. 만약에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했어요. 그럼 이쪽 팀이 이겼죠? 이쪽 대표가 공을 가져가는 거예요. 전도사님이 꼭 굳이 가위바위보를 안 해도 전도사님 대표가 가위바위보를 해서 이겼으면 공을 가져오는 거고, 전도사님 대표가 졌어요. 그럼 전도사님이 가위바위보를 안 해도 공을 넘겨줘야 돼요. 무슨 말인지 알겠나요? 전도사님 대표가 한 게 전도사님 거가 되는 거예요. 오, 그런 거예요. 예수님이 이거를 했어요. 우리들의 대표가 돼서 우리들이 갖고 있는 모든 죄들을 대신 가져가셨어요. 그래서 대신 벌 받으셨어요. 그래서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예수님이 우리들의 죄를 대신 가져가 주시죠. 어떻게 이렇게 되냐고요? 이사야서 53장 6절 찾아볼까요?
전도사님 대신 읽어줄게요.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우리는 고집불통이어가지고 나 절로 갈래요. 나 절로 거기 저는 절대 안 돼. 그래도 절로 갈래요 했지만 우리가 그렇게 잘못하고 잘못한 것들을 하나님께서는 예수님한테 다 줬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그거에 대해서 대신 벌을 받으신 거죠. 자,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 당연한 거 아니에요? 빨리 예수님하고 같은 편 해야죠. 예수님하고 같은 편 해야 예수님이 우리 죄를 대신 가져가시잖아요. 어떻게 하면 예수님하고 같은 편이 될 수 있나요? 예수님을 믿어야 돼요. 오늘 전도사님이 해준 이야기 있죠? 예수님, 나 이런 예수님이 어떤 일 하셨는지 믿어요. 예수님이 어떤 일 하셨는지 정말 믿어요. 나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군요. 이거는 예수님 말고는 아무도 할 수 없는 일인 거 나 다 알아요. 나 이제부터는 예수님 편하고 싶어요. 예수님이 그런 사랑을 보여주셨군요. 나 예수님 사랑 안에서 살고 싶어요. 이렇게 말하고 믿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그 모습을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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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뻐하시고 우리 친구들을 예수님 편 이렇게 가져와 주실 거예요. 자, 이번 주는 전도사님하고 같이 아주 중요한 이야기를 나눴어요. 이 이야기를 일주일 동안 차근차근 차근차근 생각해보고 또 생각해보는 게 이번 주 고난주간이에요. 그래서 전도사님이 특별히 색칠 공부 숙제도 내줄 거랍니다. 예수님, 나를 정말 사랑하시는군요. 이제부터는 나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을 내가 믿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서로서로 사랑하라고 모범을 보여줬잖아요. 그럼 나도 옆에 있는 사람들, 와, 우리 왼쪽에 있는 엄마, 아빠들 다 사랑하면서 살아갈게요. 행동할게요. 우리 이렇게 멋있는 유년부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자, 전사님하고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들은 말씀을 기억하면서 기도할게요. 손 모으고 눈 감아주세요. 우리 아름다운 자연을 만들어주신 사랑의 하나님, 우리를 먼저 찾아와 주시고 우리를 먼저 사랑해 주셔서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주님, 오늘은 종려주일을 통해 예수님의 이야기를 보았어요. 우리가 받은 말씀 절대 잊지 않고 마음판에 새겨서 우리 진리 안에서 말씀 먹고 자유롭고 항상 건강한 친구들 되도록 인도해 주세요. 주님, 바울은 세상엔 이상한 사람들이 너무 많아 걱정돼 라고 했지만 우리 친구들은 예수님이 누구인지, 예수님이 날 위해 무엇을 했는지를 다 알아서, 확실하게 알아서 건강하게 믿음 위에 바르게 서 있는 친구들 되게 해주세요. 주님, 그걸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해주시고 세상의 빛이 되게 해주세요.
세상은 아직까지도 코로나 바이러스로 혼잡하고 너무 어지러운 세상 속에 있습니다. 누구는 아프다 그러고요. 누구는 온라인 개강을 해서 걱정된다고 해요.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이런 시기에 지치지 않고 적응 잘할 수 있게 해주시고 언제나 언제나 밝고 주위에 있는 친구들을 사랑하고 챙겨줄 수 있는 마음을 항상 가질 수 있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이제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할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그럼 우리 친구들 그 다음에 만나는 날까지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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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